공기청정기라는데 필터가 없음. 다들 공기청정기 알지? 공기청정기 사용하면 필터에 먼지 쌓이고 그러잖아. 그래서 청소해야 하고 말리고 번거롭고 장난 아니잖아. 근데 정전기를 이용해서 필터 없이 초미세먼지를 줄일 수 있는 기술이 세계 최초로 개발된 거 알고 있음? 사실 난 듣고 에? 필터가 없이 어떻게 청소를 해? 빨아들인 먼지가 어디에 보관되는 건데? 했는데 그게 정전기력으로 초미세먼지를 모아 바람을 통해 세정하는 기술이라 가능한 거더라고. 심지어 필터 교체비 0원, 전력도 80% 절감이라 이게 가능해 하면서 봤다. 이 초미세먼지 저감 기술은 바람을 막지 않아서 지하철, 백화점, 학교와 같은 대면적인 공간에 많은 양의 청정 공기를 빠르게 공급할 수 있대. 근데 이 기술이 해외가 아닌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공공 R&D 사업을 통해 한국기계연구원이 연구 개발한 거더라고. 멋있더라. 현재 유성 온천역, 서대전 네거리역, 오룡역, 중구청역, 지하철역 터널에서 실증이 이루어진 단계래. 얼른 더 많이 상용화되어서 내 컴퓨터 책상 밑에도 둘 수 있었으면 좋겠다.